경술생 여자분들께서는 최대한의 영향력을 발휘해서 내가 갖고 싶은 걸 다 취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반갑습니다. 계룡산에서 <clears throat> 신명을 모시고 있는 마경호 제자입니다. 오랜만에 방송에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개띠 신년 운세 여쭤보러 왔습니다.
네.
갑술생부터 갈까요?
네.
네, 32살 갑술생.
항상 촬영을 하면서 힘든 게 한 띠만 가지고 연주만을 가지고 얘기하는 게 많이 어렵다는 거는 꼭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올해 개띠의 운세를 보자면 우리가 당사주를 보던 형충파해를 볼 때 올해 사술 원진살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사술 이제 원진살이라고 합니다. 그거 보고 사술에 원진이 들어있고 뭐 상충이 들어있고 뭐 그런 분들 들어있겠죠. 근데 보편적으로 개띠가 뱀띠를 만나면 운세가 좋지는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옛날 분들도 그 정도는 어느 정도 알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32살에 관련된 갑술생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 유함을 살려야 되고 부드러움을 살려야지, 올해 부드러움이 없고 극단적인 어떤 선택을 한다거나 극단적인 성격을 발휘하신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그닥 운세가 왕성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여성분들께서는 서북향입니다. 올해 서북쪽으로 이동한다거나 서북쪽으로 여행을 간다거나 서북쪽에 있는 사람과 교제를 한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분들한테는 크나큰 손해가 따릅니다. 이분들께서는. 그래서 서북간이 병도 들어오는 운세고 또 이별도 들어오는 운세고 재물도 탕진하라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러니 32세에 관련된 분들께서는 서북방에 있는 사람, 서북간에 있는 사람 교제도 주의할 것이고, 역시 가게를 오픈한 것도 주의할 것이고, 역시 세상을 차려서 이동하는 것도 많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게 너무너무 나중에 너무 힘들다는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취업을 준비를 한다. 서북쪽엔 취업이 안 됩니다. 합격이 된다 하더라도 올해 직장을 못 다니는 그런 방이기 때문에 올해 갑술생 32살 분들께서는 이 방위를 많이 조심해봐라. 가뜩이나 해운년의 운세도 박한데 거기서 방위까지 나빠진다면 헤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 여성분들께서는 서북간을 조심하시고, 남성분들께서는 올해 뜻하지 않은 관재수와 뜻하지 않는 망신수가 접어드는 운세입니다. 뜻하지 않는 망신수가 올해 접어들고 있는 운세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께서는 사는 곳에서 서방입니다. 저쪽 정서방이죠. 서쪽 방향입니다. 이쪽 방향에 합작 투자, 어떤 보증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는 아니 됩니다. 물론 요즘에 그럴 분들 없겠지만요. 그래서 남성분들께서는 올해 뜻하지 않는 관재에 뭐 음주운전 적발이라든가 이런 게 따라오는 운세입니다. 그래서 원망하고 타다는 그런 해운년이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연말에 연말이라든가 초년에 어떤 이럴 때 서쪽으로 이동한다거나 서쪽으로 놀러를 간다거나 서쪽 사람들하고 교류를 한다거나 술자리를 같이 한다거나 이게 별로 좋은 방향은 아닙니다. 그리고 꼭 그럴 때는 서쪽에서 사업 제의가 들어오고 서쪽에서 꼭 귀인의 출현인 것처럼 나타납니다. 그 주의하시라고 저는 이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임술생도 역시 개띠다 보니까요. 올해 같은 경우는 오행으로 판단했었을 때 내 속을 뒤집어라, 땅을 파 없애라, 막어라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가뜩이나 지금 40대에 접어드는 운세인데요. 이분들께서는 올해 임술생에 관련된 여성분들께서는 많이 심사숙고하셔야 됩니다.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된다는 운세됩니다. 그래서 잠깐 맡겼다가 돌아온다 해도 어떤 계라든가 투자라든가 금전 이런 운세는 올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너무 많이 믿지 말아라, 올해 같은 경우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디냐? 정남미입니다. 정남쪽에서 만나는 사람은 귀인이 절대 아니다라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이동한다든가 남쪽 방향으로 이사를 간다거나 남쪽 방향에 투자를 한다거나 어떤 남쪽 방향에 관련된 곳에 뭐 가게 문을 연다거나 이거는 잘 될 확률이 50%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 이 남방에 있는 그런 사람들과 교류나 어떤 사업이나 이건 없습니다. 특히 문서 잡는 거는 지금은 문서를 잡았다가 하더라도 몇 년 뒤에 그게 저한테는 손해가 돼서 올 겁니다. 그러니 남방을 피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운세가 을사년에 접어들어서 임술생이 왕성하다 이건 없습니다. 뭐 나이의 운세는 그럭저럭 지나간다 보면 해년의 운세는 그닥 왕성하지 않습니다. 그런 여성분들께서는 남방을 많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남자분들께서는 어떠냐? 이분들께서는 남자분들께서는 지난 방송에도 그랬듯이 이미 운세가 와 있는 운세입니다. 그럼 이분들께서는 정북이 가장 나쁜 방향이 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 정북쪽에 관련된 것만 피하시면은 각 방위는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북에서 관련된 방위는 피하시고 나머지 방위는 이동하셔도 나쁜 게 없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분명히 좋은 곳으로 이직을 한다거나 좋은 곳으로 관직이 영전된다거나 새 차를 구입하게 된다거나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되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그런 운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운세는 아니죠. 근데 해운년에 그런 을사년에 만났을 때는 그런 원망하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충이 되는 운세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금 자중하셔라.
그걸 제가 권해드리고 싶고, 운세가 열려있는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위만 한번 조심해 보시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분들 50대에 지금 관련된 경술생입니다. 이분들께서는 작년, 재작년 그 운세가 살아있어서 어떤 분은 좋은 운세의 방위로 들어갔을 겁니다. 귀인의 협조도 받고, 아니면 또 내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곳에서 어떤 좋은 그런 문서도 잡는 운세가 바로 작년 갑진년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귀인의 도움도 받고 귀인의 협조도 받고, 그게 작년의 운세가 올해까지 그렇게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미 세상을 많이 살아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께서는 금전거래는 없다는 건 뭐 명확하게 아실 것이고, 남에게 금전거래가 있는 건 없다는 거는 명확히 아실 분들입니다. 50 몇 살을 살았으니까. 그래서 올해까지 경술생 여자분들께서는 최대한의 영향력을 발휘해서 내가 갖고 싶은 걸 다 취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남성분들께서는 어떠냐, 여성분들은 대단히 좋다 했는데 그럼 남성분들께서는 어떠냐, 이렇게 또 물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남성분들께서는 초반에 7월 전을 얘기를 하자고요. 우리가 12달을 따졌을 때 음력 7월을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상반기에는 운이 없습니다. 그럼 상반기에서 뭘 벌린다거나 상반기에서 뭐를 사람들 합작 투자라든가 이런 걸 개발 행위를 한다거나 이게 운세가 없습니다. 근데 후반기로 접어들면 다시 뭔가 새로운 또 꿈틀꿈틀대는 기운이 납니다. 그래서 남성분들께서는 올해의 상반기에는 투자, 합작 투자, 이동, 변동 이거 하지 마시고, 그리고 상반기 때 윤달이 들었다고 해서 산소를 판다거나 산소에 화장을 한다거나 납골로 모신다거나 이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그 중에 가장 유념해야 될 것이 바로 경술생 남자분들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 분명히 개장이라든가 이장이라든가 화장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거를 있는 묘를 파서 없앤다거나 이거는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쪽에 들어서게 되면은 이분은 4년 동안은 운세가 없습니다. 아마 4년이 아니라 평생 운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올해 같은 경우는 그런 이장, 화장, 개장, 묘를 파헤친다거나 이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신을 훼손한다거나 내 선영의 자리를 훼손하는 거, 그건 없습니다. 절대 있어서는 안 되고, 또 올해 윤달에 들었다고 해서 올해 표지석, 우리가 성물이라고 합니다. 묘에서 뭐 상석을 올린다거나 역시 이것도 없는 운세입니다. 이분들한테는. 그래서 올해는 가급적이면 토주지신의 벌을 받지 말아라. 토주지신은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산신의 벌도 받지 말고 토주지신의 벌을 받지 말아라. 운세가 극도로 나쁘니, 그러니 그런 행위는 일체 삼가시라고 저는 조언해드리고 싶습니다. 남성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마지막으로 58년생 무술생 분들입니다.
지금 무술생에 관련된 분들께서 지금 현재의 뭐 어떤 관직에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조합장이라든가 어떤 선거판으로 움직이는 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여성분은 가능합니다. 여성분은 지금까지 인맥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여성분께서는 가능하나 남성분께서는 그게 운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술생 같은 경우는 올해 같은 경우에 이분들도 역시 후반에 운세가 좋지 초반에는 운세 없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운세보단 하반기 운세가 훨씬 낫다. 그리고 분명히 올해 위장 내시경, 대장 내시경 이걸 꼭 받으셔야 됩니다. 이 무술생들께서는. 그래서 위에 관련된 병세, 대장에 관련된 병세를 잘 관찰하시고, 그리고 특히 남성분들께서는 꼭 병원에 들어가서 내시경 한번 해보시면 좋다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남성분들께서는 만약에 부모님이 생존해 계신다, 만약에 부모님께서 아직까지 생존해 계신다거나 그러면 형제나 동길씨 연세가 많은 분들이 있으면 꼭 올해 한 분이나 두 분 정도는 내 일가 친척과 가장 가까운 근친이 사망을 해서 상복을 입게 될 것입니다.
관재에 대한 걸 좀 여쭤보면요.
네.
뭐 재판을 한다든지 뭐 이럴 때 무속의 힘을 좀 빌려가지고 승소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있을까요?
네. 네. 과거에 저는 이제 우리가 굿 전문가라고 합니다.
네.
우리 이제 법사라 하면은 굿 전문가, 늘상 굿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굿에 대한 형태나 굿에 대한 통달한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수많은 굿을 제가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굿도 현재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관재에 대해서 굿을 안 해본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보이스피싱의 주범입니다.
네.
그럼 많은 사람들을 가슴 아프게 했죠.
그렇죠.
근데 그 어머님이 와서 우리 아들이 형을 적게 받게 해주고 빨리 나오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고 굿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건 안 맥히더라고요. 안 들어주더란 얘기죠. 피해자가 많아서 안 들어주는 게 아니라 부모의 입장에서는 귀한 자손이나 부모 한 분을 봤을 땐 귀한 자손이 될련가 모르지만 그 사람이 살아온 게 너무 쉽게 돈을 벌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신에서 들어주질 않았습니다. 근데 반대로 억울한 사이에 있는 분들, 이건 너무 억울하다. 선하게 살고 나름 열심히 살았었는데 너무너무 억울하다. 이런 분들은 재판부가 바뀌면서 그 신의 힘으로 재판부가 바뀌고 재판관이 바뀌어서 거의 99% 승률이 됩니다. 이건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너무 억울하다. 내가 너무 분하다, 억울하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런 억울한 상황은 신에서 분명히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이건 너무 부당하고 너무 억울할 때는 신의 힘을 빌어도 충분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전체적으로 개띠분들이 응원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갑술생을 한번 응원해보고 싶어요. 갑술생에 관련된 여성분들께서 작년까지 아마 시험에 도전한 분들이 더러 있었을 겁니다. 근데 아마 좀 미끄러지는 운세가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올해 한번 재도전을 해보시고 올해 다시 한번 도전하시면 올해는 충분히 임명장을 받고 또 그 표창장을 받는 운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올해 한번 화이팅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갑술생분들 화이팅으로 올해 한번 힘내보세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